박도사, 제산 박재현의 집터풍수. 먼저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근래의 명리학자 중 가장 널리 알려지고 유명하고 일화도 많은 분이 박도사라로 불리운 제산 박재현이다. 제산 박재현은 경남 함양군 서상면 옥산마을 출신이다. 서상면은 함양의 서북방에 위치하고 있다고 해서 붙여진 이름이다. 서북방은 전북 장수군과 연결된다. 서상과 장수 사이에 그 유명한 고개인 육십령 고개가 있다. 이 고개를 넘어 영호남이 왕래했다. 왜 고개 이름이 육십령일까? 도둑이 많았다. 고갯길이 높고 꼬부랑꼬부랑 넘어가야 하기 때문에 중간에 산적들이 진을 치고 있다가 지나가는 행인과 보찜 장수의 재물을 털었던 것이다. 그래서 도둑대에 대비하기 위해 고개를 넘어가는 인원이 예순 명 정도 팀을 이루어야만 했다. 예순 명 정도 모여서 가면 도둑대의 공격에 방어할 수 있다고 보았다. 그만큼 험난한 고개였던 것이다. 육십 령 고개를 본격적으로 넘어가기 전에 박도사의 집이 있었다. 서상면 옥산마을이었다. 옥산마을도 참 터가 좋다. 뒤로는 극락산이 버티고 있다. 바위가 돌출되어 있어 정기가 뭉쳐있는 작은 산이다. 극락산 뒤로는 육십 령 고개에서 함양 백운산으로 흘러가는 백두대간의 맥이 받쳐주고 있다. 동네 앞으로도 천 미터 넘는 봉우리들이 병풍처럼 도열해 있다. 거망산, 황석산 등이다. 왼쪽 아주 끄트머리로는 칼바위가 날카롭게 솟아나 있는 모습이 멀리 보인다. 암봉이 마치 칼처럼 날카롭게 보인다고 해서 대간을 종주하는 산꾼들이 붙여놓은 이름이 칼바위다. 동네 앞으로 보이는 천 미터 병풍은 남덕유산에서 진주의 진양호까지 내려가는 진양기맥의 일부다. 남덕유산에서 내려온 한 맥이 월봉산, 거망산, 황석산으로 흘러가면서 동네 앞을 멀리서 병풍처럼 받쳐주는 역할을 한다. 말하자면 조산에 해당한다. 옥산마을 앞을 흐르는 냇물이 남강의 상류다. 앞뒤로 산들이 둘러싸고 있으면서도 그리 답답하지 않고 국세가 크다. 가운데로 냇물도 흐르니 수하가 균형을 이루었다. 이만하면 좋은 터다. 상주의 우복동천에 버금가는 지세를 형성하고 있는 동네다. 조선 후기의 성리학자인 북의 전병순이 옥산리에 은거하면서 후학을 가르치기도 했다. 전병순이 후학들을 가르치던 공간이 부계정사였다. 전병순은 유학자이기는 했지만 짐작컨대 정감록과 풍수에도 상당한 조예가 있었다고 짐작된다. 당대의 유학자에게 풍수는 교양 필수 과목이었으니까 말이다. 하여튼 영남 쪽에서 전북 장수군으로 넘어가는 상당수 과객들은 이 옥산마을의 박도사 집에서 많이 머물렀다고 전해진다. 옛날 과객들에게 어디 여관이 있었겠는가.
그런대로 밥 먹고 사는 집에 신세를 지는 게 관례였다. 특히 주인이 지적 호기심이 있고 사람을 좋아하여야만 했다. 박도사 윗대가 도사와 선비, 그리고 입담 좋은 과객들을 좋아하는 취향이었다. 조선 후기 동학혁명이 일어나고 민심이 흉흉해지면서 사람들은 십승지와 풍수의 명당신앙에 더욱 집착했다. 박도사 집에서 며칠씩 묵어가던 도사들은 집 주인에게 숙박비 대신 명당 자리 하나를 슬며시 알려주었다. 동네 뒤에 을의 명당이 있다는 이야기였다. 극락봉의 바위맥에서 지맥이 이리저리 갈지자로 내려와 작은 연못 앞지점에서 뭉친 명당 자리가 있었던 것이다. 이 자리는 일견 평범해 보여 고수들이나 볼 수 있는 자리였다. 고단자는 평범 속에서 비범을 뽑아낸다. 산의 맥이 직선으로 내려오면 맛이 없다고 본다. 직룡은 사룡이다. 꾸불꾸불 내려와야 맛이 좋다. 지기전어 을자. 땅의 기운은 전적으로 디귿자에 달려있다는 말이다. 을해의 해는 무엇인가? 오행으로는 물을 상징한다. 연못이다. 산의 맥은 앞에 연못이나 강물이 있으면 그 자리에서 멈춘다. 멈추는 자리에 땅의 기운이 뭉친다. 박도사 조부는 집에서 며칠씩 묵고 가던 과객 중 풍수에 일가견이 있던 도사가 알려준 을해 명당에 묘를 썼다. 아마도 박도사 증조나 고조묘가 되었을 것이다. 그 묘를 썼던 시기가 아마도 천구백이십 년대 후반이나 되었을까. 을해는 육십 갑자의 하나이기도 하다. 육십 갑자에서 을해년은 천구백삼십육 년이다. 천구백삼십육 년에 우리 집안에 태어나는 손자 가운데 한 놈이 바로 을해 명당의 기운을 받고 태어난 인물일 것이다. 이런 기대감으로 천구백삼십육 년이 오기를 기다렸다. 아울러 이 해에 과연 어떤 손자가 태어날 것인가를 학수고대했다. 과연 을해년에 손자가 세 명 태어났다. 제일 첫 번째 태어난 손자는 서상면 옥산이 아닌 다른 면에서 태어났다. 그래서 아니다 했다. 두 번째 손자는 옥산에서 태어났지만 산후 문 앞에 쳐놓은 금줄에 뱀이 기어갔다. 옛날에는 어린애가 태어나면 대문 앞에 새끼줄을 치고 고추를 엮어 걸어놓았다. 이 새끼줄을 타고 뱀이 지나갔던 것이다. 예이, 부정 탔다. 두 번째 손자도 인물이 아니다. 올해년이 다 지나갈 무렵 겨울에 박도사가 드디어 태어났다. 고대하던 을의 명당 기운을 받은 손자가 태어났다고 본 것이다.
하지만 자세히 쳐다보니 인물이 별로였다. 새까맣고 볼품없게 보였다. 우리 명당 기운받은 손자가 인물이 별로인가? 그러나 박도사 조부는 인물에 상관없이 새까만 손자를 애지중지 키웠다고 한다. 이 애가 틀림없다는 신념을 유지했다. 박도사가 점점 커가면서 머리 하나는 비상했다. 아주 총기가 있었다. 중학교 다닐 때 육이오를 만났다. 난리통에 트럭을 타고 피난을 가는데 폭탄이 떨어져 움푹 파인 길에서 트럭이 자빠지고 말았다. 자빠지는 통에 중학생이던 박도사는 다리를 다치고 말았다. 난리통에 정형외과가 어디 있겠는가. 제때 치료를 못 받고 있다가 다리를 잘 못 쓰게 되어 집에만 있게 되었다. 몇 년 집에서 쉬다가 동기들보다 이, 삼 년 늦게 고교에 진학하게 되었고 후배들과 공부하다 보니 학업에 의욕이 없었다. 그 대신에 도사들, 도 닦는 데 관심이 생겼다. 이때 만난 선생이 윤 선생이다. 도가의 단학수련과 주문수행에 일가견이 있었던 선생이었다. 윤 선생은 당시 한약방을 하고 있어 윤약국이라고 불렸다고 전해진다. 나중에 윤 선생은 세간 생활을 정리하고 입산하여 도가 수련에 깊이 침참하게 된다. 개운조사파와 연결된다. 박도사는 윤 선생 문하에 들어가서 주문을 외우는 수행을 하게 된다. 이 주문이 바로 옥추경에 나오는 구령주다. 옥추경의 주문들은 흔히 귀신 쫓는 주문이라고 알려져 있다. 벼락신에게 비는 주문이다. 벼락신을 한문으로 뇌성보화 천존이라고 한다. 윤선생 밑에서 십 대에서 이십 대 초반의 청년들 십여 명이 주문을 외웠는데 유일하게 박도사만 한 통을 하게 되었다. 지리산 오도재 근처에서 선생의 지도하에 매일 주문을 외우던 어느 날 수만 마리의 참새떼들이 일제히 짹짹짹하며 우짖는 소리를 들었다. 그 소리를 듣는 순간 우주와 내가 둘이 아니다라는 깨달음이 왔다. 마치 화염방사기의 화염이 온몸을 태우는 것 같았다고 박도사는 술회한 바 있다. 이때부터 누군가를 보면 그의 과거와 현재, 미래가 동시에 보였다고 한다. 제산 박재현에 대한 이야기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이십삼일부터 구월 팔일에 올린 유튜브를 참조하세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